Snipers on building. He's a banner.
나 로밍.
Pyro down. 스나 개피.
데모 육십, 데모 육십, 데모 칠십오.
데모로. 데모필.
개빨핀데 저거 까비.
하나 왼쪽 아래.
지금 건물 밑에, 건물 밑에.
솔- 솔저 오른쪽, 솔저 오른쪽.
솔저 솔저 오른쪽.
하나 차이나? 하나 차이나?
잡았어.
스파이 타임 조심.
스파이 왼쪽 지금 오고 있어.
포인트 컷.
오케이, go.
고래.
Snipers on rock.
아니, 이거 밟는 사람이 없어. 밟아도 한 명만 밟으면 안 돼. 다 같이 밟고 빨리 먹고 빼셈.
Medic down.
아, 바탕화면 가버렸다.
컷, 컷, 개피.
데모 개피.
컷 다운.
Sniper 왼쪽.
오, 오, 스나디.
뭐야, 엔지 컷.
오, thank you, thank you.
아니, 맷 개피인데.
오른쪽 아래 미스.
엔지 down.
어, 뭐야?
하나 차이나, 스나 차이나.
와, 씨발.
어, 뭐야?
헤비 개피.
스파이 구라임.
왼쪽.
어, 상대 온다. 상대 온다. 쟤네 오고 있나봐.
팝, 어, 뭐야? 어, 뭐였어?
엔지.
오 빼줄게. 어, 뭐야?
팝, 상대 팝.
오 팝 팝.
스파이 왼쪽 집안.
으아! 아, coming coming coming.
정말
까베.
스나 왼쪽.
아, 안 되나?
Sniper down.
어, 더 밀면 되겠네.
볼게요.
슬핑해.
Sentry dead, sentry dead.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너 지렸다.
컷다운.
엔지, 엔지, nice.
아.
컷다운.
엔지, 엔지, nice.